안녕하세요. 스파클링 뽀입니다. 이번 시간에 제가 후기를 찍어볼 건데, 일단은 오늘 제가 택배가 왔는데, 제가 스페인에 유학 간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막 여행 가방 막 그런 것도 엄마가 다 시켰어요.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런 게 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후기를 찍을 건데, 이건 솔직히 말해서 그냥 준 것 같아요. 이거 사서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동물원하고 이거는 뭐냐면 막 핸드폰 넣는 것 같아요. 이게 좀 작죠? 이게 작 이게 작아서 핸드폰 안 들어갈 줄 아, 알았어요. 저도 근데 엄마가 이거 늘어난대요. 그래서 한번 넣어볼게요. 헐? 헐, 들어가요, 들어가요. 이게, 이게 늘어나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볼때. 그 오빠 폰인데 이게 오빠가 안 사용해서. 이렇게 해갖고 막 자전거 탈 때 막 등산할 때 이거 편하게 가져가라고 이거 허리에다가 묶는 것 같아요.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거 제가 요즘 좀 정신이 없어요. 스페인 유학 가니까 좀 정신이 없더라고. 버릴 건 다 버려야 되고. 이거 허리 조절도 되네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근데 이렇게, 이렇게 하면서, 이렇게 하면서 막 걸어 다닐 때 엄청 편한데 좀 쪽팔린다는 점이 있죠. 근데 진짜 편리한, 편리한 편리해요. 이게. 이건 그때 막 끈이고 좀 밖에 좀 시끄럽죠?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좀 정신이 사나워서 영상을 많이 못 찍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시간 날 때마다 꼬박꼬박 영상을 찍겠습니다. 찍는 게 없으면 뭐 실험실만 재밌는 실험실도 많이 할 거고요. 소개도 많이 찍을 건데 소개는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소개는 가끔 가끔 찍을게요. 그럼 여기까지 뽐이었고요. 다음부터 봬요.